안녕하세요, 백서방입니다. 오늘은 온도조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온도조절기는 거의 다 구조가 비슷합니다. 요즘 제품은 이건 좀 오래된 건데 요즘 제품은 좀 슬림화되고 시인성이 좋아지고 뭐 그런 차이가 있고 대체로 내용은 대동소이합니다. 이거는 오토닉스에서 나온 TG4N-14R인데요. 옛날에는 이 열전대를 각 기기별로 다르게 사용을 했어야 됐는데 열전대에 따라서 기계를 다른 걸 썼어야 됐는데 요즘은 열전대를 모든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이 기계 안에 설정 값을 좀 바꿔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긴 전원은 꼭 확인하셔야 되고, 요건 보면 220V, 100V에서 240V니까 교류면은 거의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의 프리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단 한 DC 24V를 쓰는 곳에서는 이걸 사용하면 작동을 안 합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컨트롤 해주는 건데 12번이 홈이고 11번은 A 접점, 13번은 B 접점입니다. 그래서 이제 B 접점이면은 이게 단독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액추에이터로 신호를 주면 그 액추에이터가 A 접점일 때 상승할 수 있고 B 접점일 때 상승할 수 있는 액추에이터가 있으니까 그 액추에이터에 맞게 사용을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일단은 여기 전원이 7번, 8번이기 때문에 전원을 물려보겠습니다.
보통 일반인들이 쓸 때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뭐 두 교류전선 두 개를 물린 다음에 이렇게 코드를 뽑아 놓고 이 코드 선을 가지고 사용을 하는 게 제일 쉽습니다. 왜냐하면 이 콘센트라는 것이 어디에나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딱 물렸을 때 미리 이제 세팅을 K열전대로 해놨는데 오픈됐다고 나오죠. 오픈됐다는 것은 열전대를 안 물려줬다는 얘기예요. K열전대는 PT100 같은 경우에는 3개를 다 사용하고 K열전대 같은 경우에는 2개만 사용하면 됩니다. 플러스가 2번, 마이너스가 3번. K열전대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빨간색이 있고 표시가 없는 게 있죠. 빨간색이 플러스, 표시가 없는 게 마이너스예요. 이거 플러스, 이건 플러스죠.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실제 온도가 뜹니다. 소매 온도가 아무래도 약간 높으니까 이렇게 쥐고 있으면 올라가죠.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너무 시험하는데 빡세니까 이렇게 일정하게 맞춰놓고 25.2도면 꺼져야 되는데 왜 안 꺼질까? 아웃 신호가 나갔는데 안 꺼지잖아요. 그거는 이제 히스테리시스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. 양쪽에 걸 누르면 처음에 이제 K 열전대를 선택할 것인지, 이거 누르고 뭐 KCH 요건 1300도까지 쓰는 거고, L로 해놓으면 이제 소수점이 반자리 표시가 되기 때문에 더 이제 약간 정밀도가 올라가고, 뭐 H는 정밀도는 한 단계 낮지만 훨씬 범위가 넓은 거를 쓸 수 있고요.
KCH가 마지막이고 JIC 뭐 이런 걸 쭉쭉 쓰지만 보통 공장에서는 PT PT100을 쓰든가, PT는 JPT, 뭐 DPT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건 잘 모르겠고, 보통 우리는 PT100을 쓰든가 아니면 K열전대를 쓰는데, 보통 제가 사용하는 구간은 500도 미만이기 때문에 KCAL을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 MD를 누르면 넘어가죠. AL1 이건 뭐 알람은 제가 안 쓰기 때문에 특별히 안 들어가겠고, <coughs> Auto tuning, offset, offset이 아 맞다, heating이고, 유니트, 도시, HSC 이렇게 높은 값, 낮은 값, 그 다음에 램프는 뭔지 모르겠고 LOC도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? 히스테리시스가 없네. 일단 빠져나오고, 빠져나오는 모드 키를 길게 누르면 돼요. 다시 모드 키를 길게 눌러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아까는 요거 두 개를 눌렀는데 이번엔 모드 키만 눌러서 들어갔거든요. 알람은 이게 히스테리인가? BI, 아, 2도가 되어 있네. 히스테리가 2도 되어 있죠. 요거를 보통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돼요. 0.1도. 테스트 할 때는 0.1도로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빨리빨리 반응이 오니까. NB, NB는 없고, 로그는 없고, 알람은 0도. 근데 왜 안 꺼지지?
아, 맞다. 낮을 때 들어오고 높아지면 꺼집니다. 그럼 다시 떨어지면은 떨어져라. 네, 0.1도 떨어지니까 들어오죠. 그 다음에 이게 안에 접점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직접 릴레이를 한번 물려가지고 액추에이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전기용어로 A 접점하고 B 접점이란 게 있는데, A 접점은 상시에 열림 접점이고 B 접점은 상시에 닫힌 접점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는 이 아웃풋 램프가 점등이 안 됐을 때 A 접점은 개방되어 있고, 점등되어 있으면은 A 접점이 붙어 있다는 얘기죠. 그럼 A 접점은 11번, 12번. 11번, 12번인데 전원이 들어와야 되니까 전선이 있고, 아, 여기는 좀 이렇게 일단 물려주고, 그러면 요 접점을 통해서 요거하고 연결이 돼야 되죠. 여기서 지금 아웃 신호가 나오고, 아웃 신호가 나올 때 릴레이가 켜집니다. 릴레이, 액추에이터는 릴레이도 있고 SCR도 있고 SSR도 있고 그 다음에 magnet도 있고, 용량에 따라서 또는 정밀 제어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액추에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일단 저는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릴레이로 테스트를 합니다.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면은 꺼지죠. 다시 온도가 떨어지면은 이게 열용량이 있어가지고 빨리 안 떨어집니다. 아이씨, 빨리 다시 붙었죠. 빨리 떨어지니까. 그리고 이제 A 접점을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B 접점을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. B 접점은 상시 닫힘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하고 반대입니다.
이렇게 이 아웃풋이 나올 때 이게 꺼지고, 아웃풋이 이제 온도가 올라와서 아웃풋이 안 나오면은 켜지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, 두 가지만 선택할 수 있어도 여러 가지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. 복잡한 제어를 할 때 하여튼 이 소수점 한 자리까지 있으니까 온도라는 값은 소수점 한 자리 정도만 있으면 거의 정확하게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이게 정상이 아니든가 하면은 온도 편차가 2, 3도 정도 날 수 있는데, 그 정도는 이 보정 기능이 있어서 보정을 해서 쓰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떨어지면은 떨어져 죽는지 확인하자. 아씨, 실내가 너무 따뜻한가. 바로 떨어지겠지. 아, 좀 시원한 데 없네. 이게 좀 시원한 데. 네, 이렇게 해서 비접점도 정상입니다. 이게 뭐 좀 찌그러져서 그렇지 기능에는 이상이 없어요. 그러면 요거 <clears throat> 결선은 요렇게 B접점 쓰면 여기다 결선하면 되고 A접점 쓰면 여기다 결선하면 되는데, 저야 뭐 밥 먹고 하는 일이 전기 일이다 보니까 이거 꼽아놓고 그냥 하는데, 보통은 빼시고 이렇게 빼서 죽은 상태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렇게 뭐 A 접점도 쓰고 B 접점도 쓰고 뭐 저는 다 쓰는데, <coughs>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전원 코드를 꼽아주면 됩니다. 이게 산업용 온도 컨트롤러의 사용 방법입니다. 이상 산업용 컨트롤러, 온도 컨트롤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수고하세요.